어, 저희는 계속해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주제로 금요, 금요 심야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명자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야구를 좋아하는 노인 두 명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중마고우였고 세상에는 둘도 없는 어, 그런 친구였습니다. 이들은 어려서부터 야구를 같이 했습니다. 같은 팀에서 야구를 하고 승리의 기쁨과 또 패배의 쓴맛을 함께 나누며 우정을 다져갔습니다. 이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저 들판에서 캐치볼을 하면서 서로의 우정을 이어갔습니다. 어느 날 이 노인 두 명이 뭐 이렇게, 이렇게 타격을 하고 뛸 수는 없기 때문에 공을 주고받고 하는 캐치볼을 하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데 그 중에 한 노인이 물었습니다. 천국에 가도 야구를 할 수 있을까? 천국에 가도 야구를 할 수 있을까? 다른 친구가 대답합니다. 에이, 무슨 천국에 야구가 있겠어. 야구는 게임이고 경쟁하는 건데 야구가 없겠지. 이 주제를 가지고 이 둘이 공을 주고받으면서 서로의 의견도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둘은 이렇게 정리를 내렸습니다. 우리 둘 중에 먼저 천국에 가는 사람이 천국에 야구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 후에 꿈에 나타나서 알려주기로 합시다. 그렇게 정리를 하고 캐치볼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 둘 중에 한 노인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떠난 지 한 주가 지난 후에 아직 살아있는 이 노인이 꿈을 꿨습니다. 그 꿈에 친구가 나왔죠. 친구가 너무 반가워서 인사와 안부를 주고받은 이후에 살아있는 이 노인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천국에도 야구가 있는가? 그러니 이 친구가, 꿈에 나타난 친구가 대답을 했습니다. 물론이지. 천국에도 야구가 있다네. 그리고 다음 주 선발 투수가 바로 자넬세. 네, 어, 이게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이 웃음소리가 안 들려서 제가 굉장히 뻘쭘한데 아마 영상을 보시면서 웃으실 거라 예, 예, 생각이 됩니다. 믿습니다. 네. <laughs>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부르실지 모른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부르실지 모른다. 언제 세상을 떠날지 모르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죠. 이처럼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인생을 우리는 어떤 자세와 어떤 마음을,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야 할까? 함께 말씀으로 읽은 사도 바울의 고백을 중심으로 같이 좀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 사도행전 이십 장의 배경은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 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밀레도라는 지역에 정차를 합니다. 거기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배를 타기 위해 기다리죠. 그곳은 에베소로부터 약 칠십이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밀레도로 초청합니다. 초청을 하고 또 그들과 짧은 만남을 가지는 것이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여러분, 어, 이 배경을 생각하면서 어, 좀, 좀 묵상하면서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이 에베소의 장로들은 정말 서로를 아끼고 사랑했나 보다. 정말 아끼고 사랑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밀레도에서 에베소까지의 거리가 칠십이 킬로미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지금이야 차로 가면 뭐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면 충분히 가는 거리이지만 당시 교통수단으로는 시간이 꽤 소요가 되는 거리였죠. 그리고 한 명도 아니고 여럿이서 그 사도 바울을 만나기 위해서 장로들을 찾으러 갑니다. 더 의아한 점은요, 결코 가깝지 않은 거리를 많은 힘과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가지만 그들의 만남이 매우 짧았다라는 거예요. 그, 그, 뭐, 뭐 하루, 하루 이틀 걸쳐 갔겠죠? 갔지만 그들이 만난 시간은 정말 짧았습니다. 본문의 기록대로라면 사도 바울이 약 이십 절 분량 정도의 말을 합니다. 이십 절 정도의 분량의 말을 하고 같이 기도를 하고 작별을 해요. 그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다, 어떤 뭐 강의가 있었다, 어떤 교훈이 있었다, 이런 얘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십 절 정도 얘기하고 뭐 한, 한 십 분 됐을까요? 얘기한 이후에 기도하고 작별했다라는 거예요. 시간적으로 보면 엄청 짧은 시간이었죠. 이렇게 짧은 만남을 위해서 그렇게 긴 시간을 여행해서 사도 바울을 찾아왔고, 또 사도 바울은 장로들을 초청했다는 것 자체가 오늘 배경을 생각하면서 좀 의아한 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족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보통 사람 같으면 이렇게 말하겠죠. 어, 너 밀레도에 몇 시까지 얼마 동안 있을 수 있는데 한 일주일 있을 수 있어. 어, 그러면 내가 갈게. 가서 같이 시간도 보내자. 근데 사도 바울의 케이스는 달랐습니다. 얼마나 밀레도에 머물 수 있습니까? 어, 한 삼십 분? 한 시간? 그 한 시간을 위해서 칠십이 킬로미터를 가야 됩니까? 잠깐 보러 가려고 그렇게까지 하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니 다음 기회에 만납시다 라고 하는 게 아마 보통 사람들의 반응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에베소의 장로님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점들을 감안했을 때 장로들을 초청한 사도 바울이나 그 초청에 응한 장로들이나 정상적이진 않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들은 비정상적으로 서로를 그리워하고 아끼고 사랑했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가능한 만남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시간적인 효율보다 만남을 더 중시하는 사람. 잠깐을 만날지언정 그의 필요한 시간, 힘, 비용들을 아까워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찾아오고 또 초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을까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한두 사람이라도 있다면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정말 복받은 사람이에요. 제가 이제 뉴질랜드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간다고 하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다 이런 말씀 하셨어요. 제가 뉴질랜드 꼭 한번 갈게요. 목사님 보러 꼭 한번 갈게요. 오셔야 됩니다. <laughs> 안 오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래야 제가 복된 사람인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그런 사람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진짜 찾아올 수 있는 사람. 먼 거리라 할지라도 만남이 그리워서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마음에 그냥 얼굴 한번 보고 기도 한번 하는 것, 그것에 가치를 두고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냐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과 이 장로님들은 그런 관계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될 수 있었을까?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있어 이 만남 자체가 그 어떤 효율성보다, 그 어떤 뭐 힘의 소비보다 더 중요하고 가치가 있었던 것일까? 이런 관계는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 힌트가 바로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분, 십팔 절부터 사도 바울의 고백, 사도 바울이 장로님들을 만난 이후부터 말했던 그 고백을 쭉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에베소에서 있었던 그 삼 년간의 기간 동안 본인이 헌신했던 것들, 본인이 겸손으로 임했던 것들, 본인이 눈물로 가르치고 기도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인내하고 참았던 것들, 좋은 것이라면, 유익한 것이라면 거리낌 없이 가르치고 나누고 전하였던 그런 것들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회개를 선포하고 믿음을 증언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역하는 데 있어서 정직하게 행했음을 마치 스스로 변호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 겸손을 선택했고, 왜 눈물로 기도했고, 왜 인내했고, 왜 모든 유익한 것을 전하고 가르쳤을까요? 왜 회개를 선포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상반절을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에베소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한다는 것, 그게 어떤 의미일까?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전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대로 살았을 때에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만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의 모든 영역을 통해서 증거되고 전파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에베소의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에 어떤 놀라운 일들이 있었는지 직접 목격해, 목격했던 거예요. 목격했기에 그들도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를 맛볼 수 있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가 인간의 교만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겸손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쾌락을 추구하기보다는 눈물로 기도하고 눈물로 가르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몸소 실천하는 것을 보여줬죠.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는 것을 막지 않기 위해서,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해서 그는 참아야 했고, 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정말 성질이 급한 사람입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전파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전파하기 위해서 그는 참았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는 성도들의 마음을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 자급자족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나라와 자신의 뜻을 전하지 않았어요. 바울의 왕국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세웠습니다. 한국 교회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일에 다시, 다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하는 것이, 그것이 한국 교회의 사명이고 목회자의 사명이고 또 장로들의, 직분자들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겸손과 눈물로, 인내로 유익한 것을 다 나누고 전하고 가르치며 회개를 선포하며 믿음을 증언할 수 있는 그런 한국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의 가르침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장로들은 사도 바울이 오라 했을 때 기쁘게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칠십이 킬로미터가 결코 멀게 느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거리가, 그 발걸음이 무겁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다 연애해 보셨지 않습니까? 연애하면 뭐 약속 시간 아무리 기다려도 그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그를 만나러 뭐 이렇게 원거리 거래를, 거리를, 원거리 연애를 한다고 하면 그 거리가 결코 멀게 느껴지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서로 사랑으로 연결된 사람들은 사도 바울과 이 장로님들처럼 시간, 돈, 어떤 나의 힘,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좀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금호중앙교회 담임 목사님을 포함한 모든 교역자들이 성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세울 뿐만 아니라 그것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주의 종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그것을 함께 경험한 성도들은 어떤 세상의 계산법이나 세상의 가치관을 초월하는 서로를 향한 존경심과 서로를 향한 사랑으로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 금호중앙교회가 될 때 외부에서, 외부에서 비신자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왔을 때 그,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이구나라는 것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과 똑같은 가치관으로, 세상과 똑같은 계산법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갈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향기는 없는 겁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죠. 오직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이 현실을 초월하는 영원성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사랑과 존경심, 그런 것들로 충만한 금호중앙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정들자마자 이별이라고 열흘 후면 제가 뉴질랜드로 귀국을 하게 됩니다. 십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어, 이곳에서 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전 나름대로 전파하고 또 함께 그 나라를 어, 누리고자 하는 소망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나라 속에 담겨있는 주님의 인도하심과 치유하심과 회복하심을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분명히 일하셨고 앞으로도 일하고 앞으로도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을 통해 전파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모두가 영원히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나라 안에서 비록 떨어져 있지만 서로 보고 싶어하고 그리워하고 또 기도하는 관계가 되기를 바래요. 어, 교역자가 떠나면 잊혀지고 또 잊는 것이 맞다고 배웠습니다.
물론 후임 교역자의 사역에 걸림돌이 되는 일들이 많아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어, 영원함 안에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격려하고 또 때로는 걱정하고 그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이 어, 이런 물리적인 세상을 초월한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 멀리 뉴질랜드에서 금호중앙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여러분들도 저와 제가 섬기는 교회를 섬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런 관계. 임경원 목사가 겸손과 눈물로 인내로 담대함으로 가르치고 증언하고 전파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교만해진다 하면 쳐서 겸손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눈에 눈물이 마르면 힘든 일을 줘서라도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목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뉴질랜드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언젠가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우리가 재회한다면 그때 우리의 삶에, 우리의 교회에, 또 우리의 일터에 확장된 하나님의 나라를 서로 나누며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사도 바울과 장로들은 아주 짧지만 감동적이고 의미 있고 또 마음을 나누는 만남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 만남 속에는 걱정과 슬픔 그리고 아쉬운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이 매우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장로들도 알고 있었고 사도 바울은 더더욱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사도 바울의 예루살렘행을 만류했습니다. 심지어 성령님께서도 그에게 경고하십니다. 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환난과 매임이 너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결박이 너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하셨어요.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었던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어, 그런 예루살렘으로 갔을 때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면서 그를 간절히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행을 선택합니다. 왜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는가? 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에베소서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어, 이유인데요. 로마서 십오 장에 보면 그가 이렇게 밝힙니다. 어, 그가 에베소로 가야 되는 이유는 전도 여행을 하면서 모은 헌금을 어, 기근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는 것, 그것이 에베소에 가야 하는 그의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계속되는 기근으로 인해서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그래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그리고 고린도 교회 여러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교회들에게서 연보를 받아 그것을 사도 바울이 전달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연보의 전달은 그의 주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헌금을 전달하는 것은 조금 늦출 수 있기 때문이었죠. 그가 진정 예루살렘으로 가기 원했던 이유는 그래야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가이사 앞에서 복음을 증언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알았어요. 로마에 가기 위해선 예루살렘에서 매이는 것이 꼭 필요한 과정이다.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자신의 마음과 각오와 결단을 이렇게 멋진 말로 표현합니다. 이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사명을 마치기 전까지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그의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복음을 증거하는 것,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것, 그리고 성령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황제 앞에서, 로마의 신으로 여겨졌던 황제 앞에서 은혜의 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그의 사명이었고 그것을 위해서는 그의 생명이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겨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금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신 나의, 주님께서 주신 사명이 내 생명보다 귀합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주께서 주신 사명이 생명보다 귀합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우리 모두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진로를 두고 기도를 했습니다. 새벽 예배 나가서 매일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환상을 통해서 사명을 주셨어요. 죽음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자들에게 회개를 선포하는 것, 돌이킴을 선포하는 것, 그것이 주께서 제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이 지금까지 저의 원동력이 되었고 저를 살게 했고 또 저를 설레게 했습니다. 그래서 느끼셨겠지만 제 설교에는 늘 회개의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늘 돌이킴에 대한 촉구가 있습니다.
어, 그걸 안 하면 저는 마음이 매우 불편합니다. 마치 예레미야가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불붙는 듯하다라고 말한 것처럼 어, 저는 회개를 선포하지 않으면 마음이 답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반대로 회개를 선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회개를 선포할 때 가장 행복하고, 또 듣는 이들이, 또 제가 그 말씀을 통해 회개할 때 가장 큰 기쁨을 누립니다. 그 사명이 제 정체성이 되어지는 순간이죠. 교역자의 길로 들어선 후로 힘든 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어떤 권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아유, 임경원 목사 나이도 어린데 저렇게 성숙한 거 보면 고생을 참 많이 했나 보다. 성숙하다는 거는 어떤 인품이나 이런 게 아니라 외모를 <laughs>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중간에 뭐 포기하고 싶은 일들도 많이 있었고 그만큼 힘든 일도 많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의 종의 길, 어, 이 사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세상의 부귀 영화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때 고등학생 때 벌써 벌써 그게 이천팔 년, 이천육 년쯤이었으니까 몇 년 된 거죠? 십사 년 된 건가요? 네. 그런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아직도 아직도 이 심장을 뛰게 하고 설레게 하는 그 이유가 바로 그 사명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 구월 이십칠일에 뉴질랜드로 돌아가는데 가면 사도 바울이 겪은 환난과 매임은 없을 겁니다. 없겠죠? 네, 없을 겁니다. 그러나 사역적인 면에서는 더 불안할 수 있어요. 답답함에 사로잡힐 수 있고, 불편함에 원망할 수도 있고, 가난함에 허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명이 있기에, 그곳에 사명이 있기에, 부르심이 있기에 저는 능히 감당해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 에베소의 장로님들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금호중앙교회에 든든한 기도의 후원자들이 있기 때문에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도, 여러분 각자에게도 사명을 주셨습니다. 기억해 보십시오. 떠올려 보십시오. 어떤 사명입니까? 선교의 사명입니까? 기도의 사명입니까? 전도의 사명입니까? 찬양의 사명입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증거하는 사명입니까?
어떤 사명이든지 간에 혹시 그 사명을 잊어버리고 있다면, 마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첫사랑을 잊어서 하나님 예수님께 책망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그 사명을 놓치고 있었다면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그 사명을 붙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사명을 가진 자들이 모여 이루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 사명을 잊지 마십시오. 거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사명을 놓치는 순간 이 사명의 사자가 죽을 사자로 변합니다. 이 하여금 사자가 죽을 사자로 변해요. 사명을 놓치면 사명이 된다. 생명력이 없는 생명, 죽은 믿음처럼 죽은 생명이 된다라는 거예요. 사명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수많은 위인들이 이 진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필사즉생 행생즉사, 살고자 하면 필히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필히 살 것이다. 여러분, 모든 위인들은 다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죠. 그러나 그것이, 그 주객이 전도될 때에 사명보다 우리의 생명이 더 소중해질 때 우리는 정말 비본질적인 것들에 의해 고통을 받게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소한 일에 마음 아프고 힘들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명을 붙들면, 사명을 붙들면 십자가도 견딜 수 있는 겁니다. 사명을 붙들지 않고 생, 생명이 중요하면 조그만 가시에도 모든 신경이 쓰여서 아무것도 못 해버립니다. 그러나 사명을 붙들면 십자가에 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유와 가치를 의심하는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 질문하는 시기를 갖고 있죠. 살고 있죠. 이런 환난의, 시, 환난의 시기 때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현재의 환난이 너무 견디기 어려워서 이렇게 버티고 버텨서 무엇을 얻을까? 내게 얻어지는 것은 무엇일까? 보이지 않아서, 미래가 어두워서 옳지 않은 결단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명에 붙들린 자는 이 세상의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길을 달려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가 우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세상이 사명자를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명에 붙들려서, 사명에 붙들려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사명에 붙들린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가르치고 권면하고 격려, 결, 격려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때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금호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셔서 다음 세대가 돌아오고 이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연령대가, 다양한 문화 속에 사는 사람들이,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와서 그런 것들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